냉동고를 열어봅니다. 아침을 먹어야 하니 뭐라도 있나 한번 뒤져봅니다. 작년 여름 넣어놨던 깡깡 언 바나나 미라가 발견되었습니다. 저 추운 곳에서 1년 정도를 버텨준 바나나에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바나나를 보러 온 5년산 미어캣입니다. 언 바나나랑 비슷한 점은 뇌가 깡깡거린다는 겁니다. 최근에 꾸룽이가 저를 물었습니다. 문 이후에도 아직 흥분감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꾸룽이가 제 혼사끼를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슴도치 인형을 통해서 꾸룽이의 흥분도를 테스트합니다. 흥분도가 제로일 때는 그냥 입으로 앙 하면서 물거나 쳐다도 안 보는 수준입니다. 살짝 물고 고개를 살짝 흔드는 걸로 보아 흥분도가 제로는 아닙니다. 요새 제로 떡볶이까지 나왔는데 꾸룽이의 흥분도도 제로가 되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무는 힘이 좋은지 고슴도치 인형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기도 합니다. 말바 임마. 사람들이 계속 이뻐만 하는 것도 문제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뭐 훈육을 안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또 그 훈육하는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주면 또 그건 그거대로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다 해봤는데 안 돼서 그냥 이 녀석을 이해하고 같이 살아가는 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쬐끔 까분다고 해서 제가 레프트 훅을 날려버릴 수도 없잖아요. 놀라지 마세요. 인형이었습니다. 사육사 피셜로 미어캣의 흥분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먹이를 줘서 사냥을 하게 하고 그 과정 중에서 흥분도가 낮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맛있는 게 또롱 하고 눈앞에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건데, 그래서 슈퍼밀웜을 좀 먹기 어렵게 해주겠습니다. 사실 이 장난감을 옛날에 사용하다가 한동안 사용을 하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니 앞으로 자주 사용해보겠습니다. 맘 같아서는 하루에 한 번씩 정갈을 사다가 먹이고 싶은데 비싸요. 미꾸라지는 먹이면 다음날 응가에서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니 움직이는 먹이 중에서 제일 만만한 게 밀웜이긴 합니다. 어느새 꾸룽이는 밀웜을 먹을 수 있는 공간에서 대기 중입니다. 미어캣이 멍청하다고 하는데 똑똑합니다. 그냥 말을 안 듣는 것 뿐입니다. 이제 꾸룽이가 힘들게 먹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줍니다. 인간 입장에서는 그냥 맘 편히 먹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정말 동물들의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꾸룽이의 사냥 본능을 저 장난감으로 해소시켜주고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서 흥분도도 줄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게 진짜 스트레스가 줄긴 할까요? 스트레스가 더 쌓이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꾸룽이한테 뭐 물어볼 수도 없고 일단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조차 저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잘 모르는데 말도 안 통하는 동물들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오, 쉣.
일단 밀웜을 다 먹인 후에 다시 제 손을 가져다 대봅니다. 그랬더니 제 손과 블루투스 연결을 시도합니다. 이렇게 멀리서 뒹구는 게 확실히 흥분도가 좀 떨어졌을 때 하는 행동인데 방금 그 개빡칠 것 같은 간식 장난감이 꾸룽이에게 꽤나 도움이 됐나 봅니다. 그래서 고슴도치 인형으로도 테스트를 해봅니다. 확실히 그냥 크게 입만 벌릴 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입을 벌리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저 벌린 입을 다시 닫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깨개객 소리도 좀 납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보니 당분간 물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이라고 해봤자 한 일주일 정도? <laughs> 꾸릉이가 맛있게 아침을 먹었으니 저도 아까 꺼내놓은 바나나가 좀 녹아서 그릭 요거트와 블루베리를 넣고 먹습니다. 맛있어 보이지만 제가 그릭 요거트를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건강한 거 먹는다 생각하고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 입 먹는데 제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습니다.
맛있네.
1년 지난 따봉 바나나야 고마워. 꾸릉이도 저렇게 멀리서 얌전하게 쳐다보는 게 꽤나 흥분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아니 진짜 아까 그게 효과가 있나봐요. 생각하면 할수록 신기하네. 꾸릉아, 꾸릉아 안 오는데요? 근데 저게 사실 흥분하지 않은 거다. 원래 저런 스탠스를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데 진새끼가 한 번씩 획가닥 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막 댓글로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왜 갑자기 야생성이 도져요? 낸들 알았으면 제가 <laughs> 미리 예방을 하겠죠? <laughs> 흥분을 하지 않았던 꾸릉이에게 요거트를 대접합니다. 그런데 또 그냥 눈앞에 뾰롱 하고 먹을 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숟가락을 빙빙 돌려봅니다. 눈앞에 있는 먹을 게 움직이니 아마 스트레스가 해소될 겁니다. <laughs> 놀리는 거 아니고요. 눈앞에 먹을 게 움직여야 사냥 본능이 해소돼서 스트레스가 줄어든답니다. 이게 맞나? 꾸릉이가 사용한 숟가락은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쪽쪽 빱니다. 가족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죠. 더럽다고 생각해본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더러우면 더럽지 않을까요? 바나나를 씹는데 나면 안 되는 소리가 납니다. 이것도 나름 묘미가 있네요. 쿠키 영상. 생각해보니까 본능을 해소하지 못해서 저를 무는 것만은 아닌 것 같네요. 그런데 어떡해요? 이렇게 귀여운데.
꾸릉꾸릉 꾸릉이 달려요. 달려요 달려 마구 달려요. 멈출 수 없는 우리 꾸릉이. 달려요 달려 우주 끝까지.